금방 나이스. 무슨 일일까? 어, 이거 pentakill이 바로 맞춰지네? 아, 저번에 pentakill 나를 하다가 실패한 거 그거 하고 싶은데.
넌 선택. 음악은 살아 숨쉬는 사이언 아침.
나이스. 나르가 굳이 필요가 없단 말이지. 어? 하트스틸이 어때서? 애따게 <laughs> 강금되어 사는 게임이 아, 오늘 나의 하트스틸 늘어나고 있다고? 이야, 꼬꼬마. 뭐야? 야, 선밭 아니고 자연빵이었어? 야, 네가 나보다 더 쬐, 아니구나. 미안하다. <laughs> 내가 좀 더 작네. 나 아까 뭐 갖고 와야 된다 했지? 국궁 연운. 국, 아, 일 원이구나. 야, 얘는 왜 이렇게 크냐? 엄마, 나 펫이에요. <laughs> 그, 그 좋아. 크산테 나중에 어차피 팔 건데 지금 그냥 바꿀까? 야야야야야. 곡궁 하나만 더 있으면 일단 있을 아, 뭔데, 뭔데, 왜 이렇게 단단한데? 아, 나 게임 소리 나한테 안 들려. 이거 오늘 설정이 조금 잘못돼서 그렇지 이게 아까 처음에 소리가 안 들렸었거든. 게임 소리가. 아, 게임 소리가래. 목소리가. 그래서 내가 컴퓨터를 껐다가 억지로 끼워 맞췄는데, 어머, 씨발, 나 돈을 왜 썼니? 야, 얘 어디 갔어?
템! 좀! 예쁜 것 좀 달라고. 다음 턴 팔 렙. 자, 다음 턴 팔 렙이니까 진키를 팔고 뭐 사야 돼? 어, 이즈리얼. 나왔다. 잘 들어가 있는 거 맞니? 확실하니? 으, 으. 제자이뽀 너프됐다고? 왜 너프된 바드 그거 가지고도 마스터 찍었는데 까짓거 이것쯤이야. <laughs> 까짓거 바드보다야 낫지. 나 이제 이 상태로 구렙까지 가야 돼. 살려줘. 음... 아, 나 솔직히 키아나 안 쓸 것 같거든? 키아나 쓸모없어. 안 써도 돼. 진이랑 일라오이, 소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? 아, 소나도 못 쓰는구나. 와, 템바. 야, 황금알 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. 황금알 이거 엄청나게 무서운 애란 말이야. 나 이제 사거물이야. 이제 나를 말릴 자는 없다. 아씨, 아, 업 잘못 쳤다. 일 등 하는 것을 보여줘야지. 잠깐만, 근데 이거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다, 그치? 그 그냥 오십까지 하자. Oh my god, hey you! Wow! Nice! <laughs> 깜짝 놀랬다. 와, 나 미칠 뻔했다. 진짜 깜짝 놀래라. 후, 인생 날아가는 줄? 아, 음, 난 가지고 싶은 게 있어. 아! 헉, 으, 그러지 말지. 나에게 극딜을 선물하다니 고맙다. 이거 바로 진 줘야지. 너네 다 죽었어. 빠삐. 자크. 얜 뭐야? 얜 뭐야? 얜 뭐야?
가자, 가자. 일 등을 향해 한번 가보자고.
야, 누가 너프 당했대 이거.
누가 너프 당했다 했어? 누구인가? 누가 너프란 소리를 하였는가? 빠삐. 어? 자크 쓰는 애 있나? 어? 자크 삼성이다. 대박. 얘 무슨, 아, 잠깐, 진을 넣었어야 되는데 왜 얘를 넣었어? 이야! 자크 삼성 찍었다. <laughs> 와, 이번 판 아무 생각 없었는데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아주 좋아요. 근데 야, 자크야, 너 딜 실화야? 아니, 딜러가 아니고 탱이니까 뭐 상관은 없다. <laughs> 역시 게임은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돼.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이렇게 행운이 찾아온다고? 근데 사실 이거 노린 거야. 어차피 구렙 갈 거 신병해가지고 챔피언 복제기 얻어가지고 자크 삼성을 보려고 했거든. 근데 진짜 나와줄 줄은 몰랐어.
망치 조심하시죠.
근데 다른 애들은 솔직히 삼성 못 찍어 지금. 아, 진만 좀 나와주지? 아, 진만 좀 나와주지. Hey, you! 당신은 나한테 안 되지? 카트! 나이슈.